밤이 깊었는데도 도무지 잠이 오지 않는 날이 있습니다. 눈은 감겼지만 가슴은 쿵쾅거리며 뛰고 머리는 무겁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내일 아침 확인해야 할 청구서 때문입니다. 전기요금, 관리비, 카드값 같은 종이 한 장이 내 마음을 짓누르고 있다는 사실을 알기에 편히 눈을 붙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트 계산대 앞에 섰을 때도 그랬습니다. 카드를 내밀면서도 혹시 결제가 거절되지는 않을까 조마조마하게 화면을 바라봅니다. 잔액 부족이라는 네 글자가 떠오를까 봐 다른 손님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식은땀을 흘립니다. 아무렇지 않은 듯 웃어 보이지만 속은 무너져 내리고 마음은 한없이 작아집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면 사람은 스스로를 속이기 시작합니다. 괜찮다고 다 잘 될 거라고 말하면서도 내면 깊은 곳에서는 계속 절규합니다. 웃고 있지만 사실은 울고 있고 씩씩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도와달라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런 이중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도 그렇지 않습니까? 당신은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왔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버스를 타고 땀 흘리며 일하고 때로는 상사의 눈치를 보면서도 참고 견디며 살아왔습니다. 가족을 먼저 챙기느라 내 감정을 뒤로 미룬 적도 수없이 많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돈은 늘 빠듯합니다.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것이 많습니다. 월급날이 되면 잠시 안도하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통장은 다시 텅 비어버립니다. 그때 마음속에 이런 질문이 들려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하지? 이 질문은 점점 더 무겁게 가슴을 짓누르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은 충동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도 없습니다. 가족이 있고 책임이 있고 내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버티고 또 버팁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영혼은 점점 지쳐갑니다. 많은 이들이 아무도 보지 않는 순간 몰래 눈물을 흘립니다. 거울 앞에서 괜찮다고 스스로 다독이다가도 사실은 괜찮지 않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압니다. 침대 위에서 휴대폰 불빛에 기대어 청구서를 확인할 때 가슴이 내려앉는 경험을 한 사람은 압니다. 이것은 단지 돈의 문제가 아니라 영혼 깊은 곳까지 파고드는 무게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 무게는 종종 이렇게 속삭입니다.
너는 원래 이렇게 살 운명이다. 너는 가난하게 태어났으니 가난하게 살아야 한다. 너는 큰 돈을 가질 자격이 없다. 이 목소리는 거짓말입니다. 하지만 너무 오래 들어왔기에 어느새 진짜처럼 믿게 됩니다. 부모가 힘겹게 사는 모습을 보며 자랐기에, 친구들이 앞서가는 모습을 보며 스스로를 작게 여겨왔기에, 사회가 끊임없이 비교와 경쟁을 강요했기에 우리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나는 안 된다. 나는 여기까지다. 그렇기 때문에 삶은 점점 더 갇힌 것처럼 느껴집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 같고 열심히 해도 돈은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결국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 있습니다. 다시 빚지고 다시 좌절하고 다시 무너져 버린 자리에서 또 하루를 시작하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그러나 오늘 바로 이 순간 이 메시지를 읽고 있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수많은 글 가운데, 수많은 선택 가운데 지금 이 메시지가 당신의 눈앞에 나타난 것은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하늘이 보내는 초대장일 수 있습니다. 당신은 결핍에 묶여 살도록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동전을 세며 벌벌 떨며 살아가도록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의 영혼은 더 큰 것을 갈망하고 있고 그 갈망은 단순한 욕심이 아니라 본래의 자리를 기억하는 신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돈이 없어서 힘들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 보면 단순히 돈의 부족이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진짜 문제는 돈을 바라보는 우리의 생각과 믿음입니다. 외부의 상황보다 더 강력하게 우리를 묶어두는 것은 바로 내면에 자리 잡은 사고방식입니다. 우리는 어릴 적부터 수없이 많은 말을 들으며 자라왔습니다. 돈은 더러운 것이다. 부자는 다 나쁜 짓 해서 돈을 번다. 우리는 그냥 이렇게 사는 게 당연하다. 꿈은 사치야. 그냥 현실을 받아들여. 이런 말들이 무심코 내 마음에 새겨졌습니다. 처음에는 의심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것이 사실인 양 굳어졌습니다. 그렇게 내 안에는 보이지 않는 족쇄가 채워졌습니다. 어떤 이는 부모님이 힘들게 사는 모습을 보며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나는 절대 저렇게 살지 않겠다. 하지만 정작 어른이 되어 현실을 살아가다 보면 자신도 똑같이 힘겹게 살고 있는 걸 발견합니다. 왜 그럴까요? 다짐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능력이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바로 내면 깊이 새겨진 믿음이 현실을 끌어오기 때문입니다. 나는 안 된다는 믿음, 나는 작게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나도 모르게 내 발걸음을 막아왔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더 큰 걸 누릴 자격이 없어. 나는 그냥 적은 것으로도 만족해야 해. 돈을 원하면 탐욕스러운 사람이 되는 거야. 이 말들은 얼핏 겸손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은 우리를 가난에 묶어두는 가장 큰 거짓말입니다. 겸손이 아니라 두려움이고 이타심이 아니라 자기 부정입니다. 결국 이런 잘못된 믿음은 우리의 행동을 바꿔놓습니다. 기회가 와도 두려워서 잡지 못합니다. 투자를 하고 싶어도 실패가 두려워서 시도조차 못합니다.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싶지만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라는 생각에 스스로 문을 닫아버립니다. 그렇게 스스로 기회를 놓치고 결국 다시 부족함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가난은 운명이 아닙니다. 부족함은 태생이 아닙니다. 성경 어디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가난하게 살도록 창조하셨다는 말씀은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가 풍성하게 살도록, 넉넉히 나누며 살도록, 넘치게 공급받도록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여전히 결핍 속에 살아가고 있을까요? 그것은 외부의 상황이 아니라 내가 믿고 있는 것들 때문입니다. 당신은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돈을 벌고 싶다고 기도하고 노력했는데 정작 돈이 들어오면 죄책감이 밀려온 적. 내가 이렇게 많이 가져도 되나? 혹시 내가 욕심 부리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 때문에 스스로 번 돈을 금세 흘려보내버린 적. 무의식적으로 돈이 내 곁에 오래 머무는 걸 허락하지 못한 적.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내면의 믿음이 현실을 지배하는 방식입니다. 혹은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주변에서 누군가 성공하면 축하하기보다 질투가 먼저 올라오는 마음. 저 사람은 운이 좋아서 그렇지, 나 같은 사람은 안 돼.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나는 스스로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절대 그런 삶을 살 수 없어. 그리고 그 생각은 내 잠재의식에 새겨지고 결국 나의 행동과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정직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진짜 적은 돈이 아닙니다. 진짜 적은 경제 상황이 아닙니다. 진짜 적은 내 안에 있는 잘못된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눈에 보이지 않는 족쇄가 되어 나를 묶고 아무리 발버둥 쳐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게 만드는 것입니다. 당신은 결핍 속에서 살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불안한 마음으로 통장을 열어보고 청구서에 벌벌 떨며 살도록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풍요는 특권이 아니라 권리입니다. 풍성한 삶은 일부 사람들만의 몫이 아니라 모든 이에게 허락된 약속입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여전히 그 약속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 스스로 그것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당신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 본 적이 있습니까? 나는 돈을 다루는 게 서툴러. 그래서 나한텐 돈이 머물지 않아. 나는 그냥 이렇게 살다가 끝날 거야. 돈이 많으면 오히려 불행해질 거야. 이런 말들을 내뱉는 순간 당신은 자신도 모르게 우주에, 하나님께, 삶 전체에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는 풍요를 원하지 않습니다. 나는 부족 속에 머물겠습니다. 그리고 삶은 그 말에 충실하게 반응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결핍의 생각과 작별해야 합니다. 스스로를 가난하게 묶어두었던 그 말들과 이별해야 합니다. 나는 안 돼, 나는 부족해 라는 거짓말을 이제 끊어야 합니다. 진짜 장애물은 통장 잔액이 아닙니다. 진짜 장애물은 세상이 아닙니다. 진짜 장애물은 바로 내 안에 있는 잘못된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바꾸는 순간 현실은 바뀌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놀라운 진리를 마주하게 됩니다. 현실은 믿음에서 시작된다. 삶의 변화는 통장 잔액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 생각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Think and Grow Rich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는 은행에서가 아니라 생각에서 시작된다. 이 말은 단순한 자기계발의 문장이 아닙니다. 삶을 움직이는 가장 근본적인 법칙을 드러내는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무엇을 믿느냐에 따라 당신의 몸이 반응하고 에너지가 바뀌고 결국 우주가 응답하기 시작합니다. 믿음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움직이는 연료입니다. 자동차가 기름 없이 달릴 수 없듯 인생도 믿음 없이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매일 같은 자리를 맴돌 뿐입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진 사람은 불가능해 보이는 벽 앞에서도 새로운 길을 발견합니다. 성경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즉, 믿음은 단순히 마음속의 소망이 아니라 아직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미 실제하는 것을 붙드는 힘입니다. 우리가 먼저 마음으로 붙잡을 때 그것이 눈앞의 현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현실이 변해야 믿을 수 있다. 내 통장이 채워져야 내가 안심할 수 있다. 문제가 해결되어야 나는 웃을 수 있다. 하지만 진짜 순서는 그 반대입니다. 먼저 믿을 때 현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먼저 웃을 때 기쁨이 흘러오기 시작합니다. 먼저 풍요를 인정할 때 공급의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믿음은 상황을 바라보는 눈을 바꿉니다.
같은 문제를 봐도 어떤 이는 절망하고 어떤 이는 기회를 발견합니다. 같은 위기를 맞아도 어떤 이는 무너지고 어떤 이는 새로운 길을 엽니다. 차이는 오직 하나, 믿음입니다. 믿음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전환의 열쇠입니다. 지금 당신이 아무리 힘든 상황에 있다 해도 괜찮습니다. 빚에 허덕이고 내일이 보이지 않는다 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무엇을 믿기 시작하느냐입니다. 나는 여전히 부족하다 라고 믿는다면 부족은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풍요로울 자격이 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공급이 이미 움직이고 있다 라고 믿는다면 그 순간부터 현실은 변하기 시작합니다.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붙잡는 것입니다. 마치 씨앗이 땅속에서 자라는 과정을 눈으로 확인할 수 없지만 반드시 싹이 트는 것처럼 믿음은 눈앞에 증거가 없을 때도 이미 이루어졌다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확신이 에너지가 되어 내 행동을 바꾸고 내 선택을 바꾸고 결국 현실을 바꾸게 됩니다. 당신의 마음속을 점검해 보십시오. 지금 당신이 무엇을 믿고 있는지가 당신의 내일을 결정합니다. 믿음은 단순히 종교적인 용어가 아닙니다. 그것은 현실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원리입니다. 당신이 부정적인 생각을 믿으면 부정적인 현실이 이어지고 긍정적인 믿음을 선택하면 기회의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결국 당신이 믿는 것이 당신의 삶이 된다는 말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인생의 법칙입니다. 이제 결단의 시간이 왔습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우리는 다른 것을 믿기로 선택해야 합니다. 나는 부족하게 태어났다는 거짓말을 더 이상 믿지 않겠습니다. 나는 가난해야 한다는 잘못된 교리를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겠습니다. 나는 풍요로움이 탐욕이라는 세상의 속임수에 더 이상 묶이지 않겠습니다. 이제 진실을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풍요롭게 하셨다는 진리를, 나의 삶은 결핍이 아니라 풍성으로 재편될 것임을. 이제 조용히 마음을 모으고 저와 함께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주님, 지금 이 순간 나는 불가능을 믿기로 선택합니다. 나는 결핍과 두려움 속에 묶여 살던 지난 날과 작별합니다. 나에게 주입되었던 모든 거짓말, 심겨졌던 모든 두려움, 강요된 모든 결핍에서 나는 벗어납니다. 이 말을 마음 깊이 담아보십시오. 지금 당신이 입술로 고백한 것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에 울려 퍼지는 영적 고백입니다. 당신의 말은 씨앗이 됩니다. 그 씨앗은 잠재의식에 뿌리내리고 결국 삶의 현실로 열매 맺게 될 것입니다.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풍요를 직접 말해 보십시오. 풍요로움이 지금 이 순간 나를 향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멀게만 느껴졌던 공급이 나에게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닫혀있던 문이 열리고 막혀있던 길이 뚫리고 지연되던 것이 앞당겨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마음을 다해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목적 없이 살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단지 청구서를 갚기 위해 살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사명과 꿈을 가지고 살기 원합니다. 내 자녀들이 부족함 없이 자라는 것을 보고 싶습니다. 내 식탁이 풍성해지고 내 마음이 평안하며 내 영혼이 가볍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마음에 새겨보세요. 주님, 나의 마음을 열어주소서. 나를 가로막았던 모든 죄책감과 수치심, 두려움과 낙담에서 해방시켜 주소서. 나는 할 수 없습니다라는 생각을 끊어내고 나는 할 수 있습니다라는 믿음을 선택합니다. 나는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소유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확신합니다. 나는 모든 길이 열리고 있음을 믿습니다. 나는 새로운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음을 믿습니다. 나는 올바른 사람들과 연결되고 올바른 자원과 만나고 올바른 시간과 장소로 인도받고 있음을 믿습니다. 나는 더 이상 결핍에 머물지 않습니다. 나는 풍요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온 마음을 다해 이렇게 고백합시다. 나는 풍요의 통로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축복을 흘려보내는 그릇입니다. 나의 삶에 들어오는 돈은 목적이 있고 방향이 있으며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 가정과 내 가족, 내 꿈과 내 사명을 위한 것입니다. 주님, 내가 말한 모든 것은 이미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순간 당신은 단순히 기도를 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영적 세계에 강력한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당신의 고백은 공중에 흩어지는 소리가 아니라 살아있는 씨앗으로 뿌려졌습니다. 그리고 그 씨앗은 반드시 자라나 열매 맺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한번 강력하게 말해야 합니다. 입술로, 마음으로, 영혼 깊은 곳에서 고백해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자기 암시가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인 권위로 고백하는 믿음의 행동입니다. 저와 함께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나는 풍요의 통로입니다. 나는 더 이상 결핍 속에 머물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공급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닫혀있던 문은 열리고, 막혀있던 길은 뚫리고, 갇혀있던 모든 자원은 풀려납니다. 지연되던 것은 앞당겨지고, 멀리 있던 것은 가까워지고, 감추어졌던 것은 드러납니다. 나는 지금 새로운 사이클 속에 있습니다. 나는 풍성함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이 고백을 단순한 소리로 흘려보내지 마십시오. 지금 이 말들은 살아있는 씨앗입니다. 씨앗은 땅에 심겨질 때 보이지 않지만 반드시 자라나 열매를 맺습니다. 당신의 고백은 곧 현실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행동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믿음은 단순히 마음속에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날 때 완전해집니다. 다시 한번 말해봅시다. 이번에는 더 크게, 더 확신 있게. 나는 더 이상 과거의 나로 살지 않는다. 나는 결핍과 이별했다. 나는 부족의 사고방식과 작별했다. 나는 풍요로움 속에 거한다. 나는 축복의 흐름을 따라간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약속된 공급을 누린다. 오늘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오늘 당신의 삶에 새로운 사이클이 열렸습니다. 오늘 이후로 당신의 영혼은 더 이상 과거의 무게 속에 머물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이후로 당신의 생각은 더 이상 결핍의 족쇄에 묶이지 않을 것입니다. 앞으로 당신은 매일 아침 달라진 시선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과거에는 눈을 뜨자마자 청구서 걱정이 떠올랐다면 이제는 새로운 고백이 떠오를 것입니다. 나는 풍요의 통로다. 오늘도 축복의 흐름 속에 산다. 이 고백이 당신의 하루를 바꾸고 당신의 행동을 바꾸고 결국 당신의 현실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이제 더 이상 돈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돈은 당신의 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도구입니다. 그것은 필요를 채우는 자원이고 사명을 완수하는 수단입니다. 그러므로 돈이 들어올 때 죄책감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돈을 탐욕이 아니라 축복으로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은 풍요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미 허락하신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의 당신의 삶에는 기회가 다가올 것입니다. 지금은 아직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씨앗이 땅 속에서 자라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없듯 믿음의 씨앗은 당장은 보이지 않지만 반드시 자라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 열매는 때가 되면 드러납니다.
닫혀있던 문이 열릴 때, 멀리 있던 기회가 가까이 다가올 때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 그날 내가 했던 고백이 현실이 되었구나. 그 순간을 기대하십시오. 그날은 생각보다 더 빨리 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하늘은 당신을 위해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이 기도를 마음에 간직하십시오. 그리고 매일 반복하십시오. 믿음은 한 번의 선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 속에서 강화됩니다. 당신이 매일 같은 고백을 반복할 때마다 오래된 결핍의 사고방식은 점점 더 사라지고 풍요의 사고방식은 점점 더 깊게 뿌리 내릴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당신에게 축복을 말씀드립니다. 당신의 가정에 평안이 임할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 풍성한 공급이 흘러들 것입니다. 당신의 자녀들이 부족함 없이 자라날 것입니다. 당신의 꿈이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더 이상 무겁지 않고 영혼은 자유로울 것입니다. 당신의 손이 닿는 곳마다 열매가 맺힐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당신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그 은혜는 이미 당신 위에 임했습니다. 그러므로 담대히 앞으로 걸어가십시오. 머리를 들고 당당히 걸어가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풍요의 상속자이기 때문입니다. 과거를 붙잡지 마십시오. 후회와 두려움에 머물지 마십시오. 오늘부터 새로운 길을 걸으십시오. 당신의 삶은 바뀔 수 있습니다. 당신의 가정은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내일은 반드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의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결핍의 장은 끝났습니다. 풍요의 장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 무엇도 이미 허락된 축복을 막을 수 없습니다.